여러분, 사람들은 결핍을 느끼며 살아갑니다. 사람들은 자기가 느끼는 그 결핍, 그 모자람이 무엇인지 몰라서 세상 것으로 채우려고 온갖 노력을 다합니다. 어떤 사람은 물질로 채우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지식으로 채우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쾌락으로 채우려고도 합니다. 온갖 세상의 것으로 다 채우려고 하지만 채워지지 않죠. 왜 채워지지 않습니까? 그거보다 결핍이 더 큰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지으셨습니까? 세상의 으뜸으로 창조하셨어요. 하나님의 창조물로 으뜸으로 창조했기 때문에 세상 것으로는 그 빈자리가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 결핍은요, 하나님의 사랑으로만 채워지는 거예요. 그 모자라는 부분은 하나님의 사랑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때 사람들은 결핍이 채워지고 하나님을 알게 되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사람들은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기들만의 노력으로 하나님께 도달하려고 한다든지 하나님이 주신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을 제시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도 사람의 노력으로 거룩함에 도달하려고 하는 그런 가르침이 있는데 그 가르침을 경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읽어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여기까지만 읽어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에게 알려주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후일에, 미래에 어떤 사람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근데 그들의 특징은 믿음에서 떠난 자들이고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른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특징은요, 양심의 화인을 맞은 자들이에요. 화인이라는 것은요, 불도장을 말합니다. 고대의 불도장은 누가 갖고 있습니까? 짐승의 소유주가 표식을 짐승에게 새기기 위해서 쇠를 달군 후에, 자기의 이니셜을 담긴 쇠를 달군 후에 짐승의 가죽 위에 그 불도장을 찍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 짐승, 불도장을 맞은 짐승은요, 그 가죽 표면에 상처가 납니다. 피도 나고 상처도 나요. 하지만 나중에는요, 그 상처가 아물면서 그 표면은 감각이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정상적으로 돼요. 그리고 누구의 것이라는 이니셜이 정확하게 박혀져 있는 것이죠.
여러분, 거짓 가르침, 귀신의 가르침을 선포하는 사람들, 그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미혹하는 영의 가르침을 받는 자들은 누구의 것입니까? 미혹하는 영의 것이에요. 귀신의 것이에요. 그들의 주인은 마귀요 사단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이 가르치는 마음은요, 그들이 가르치는 자들의 그 마음은요, 화인을 맞아서, 불도장을 맞아서 어떻다는 거예요? 감각이 없는 거예요. 양심이 상실됐습니다. 양심의 기능이 없어요. 그러니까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그들은 가르치지만 자기는 하지 않아요. 그래서 외식함으로, 위선으로 가면을 쓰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진리가 아닌 것을 가르치는 것이죠. 그들의 가르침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3절 말씀에 보면 나와 있죠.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한다 라고 써 있습니다. 결혼은 네가 하나님께 도달하려면 또 거룩해지려면 결혼하지 마라. 이런 가르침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 뭡니까? 어떤 음식은 먹지 말라고 가르칩니다. 자기는 하지도 못하면서 다 지키지도 못하면서 자기는 도달하지 못하면서 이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가르침이 어디에 나타났습니까? 과거로 보면요, 유대교가 그랬습니다. 유대교가 음식에 있는 부분에 있어서 안식일 날 또 음식에 대해서 그들은 그렇게 율법적으로 가르쳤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혼내기도 하셨습니다. 어떻게 혼냈습니까? 외식하는 자들이야. 너희들은 외식하는 자들이구나. 회칠한 무덤이여. 너희들은 겉은 깨끗하지만 속은 썩은 시체가 있다. 이렇게 하면서 7가지 화를 말하면서 예수님께서 외식하는 그들을 그렇게 책망하셨습니다. 예수님을 반대하는 그들의 모습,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안식일날 병자를 고쳤다는 그 이유 때문에 반대하고 덤벼들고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독사의 자식들아, 마귀의 자식들이라고 말한 겁니다. 그들은 항상 하느님의 반대편에 섰어요. 하느님을 말하지만, 자기들이 하느님의 자손이라고 말하지만 그들은 살아계신 하느님의 아들이 그 눈앞에 있는데 그들은 믿지 못했고 따르지 못했습니다. 그 말씀을 받지도 못했습니다. 여러분, 나중에는 어떻습니까? 나중에는 영지주의가 나타나서 그랬습니다. 결혼에 대해서 그들은 말했습니다. 영지주의는 결혼을 하지 못하게 했어요. 사람들에게 금욕을 말했고 또 결혼하지 못하게 함으로 거룩함에 이룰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가르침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성경에서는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나중에는 카톨릭도 교황과 사제들, 신부들이 결혼하지 못하게 만들고 수녀들도 결혼하지 못하게 만들었죠.
선행과 금욕을 강조한 것입니다. 근데 성경을 다 읽어보십시오. 그런 말씀이 있는가? 3절에 보면 이렇게 써 있습니다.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음식을 금하지 말라요. 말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가르침도 사실은 세상의 종교들도요, 대부분 이런 가르침입니다. 불교가 어떻습니까? 육식을 금하잖아요. 그들은 어떤 자기의 노력으로 도달하려고 그래요. 선에 도달하려고 합니다. 선행을 말합니다. 사성제를 말합니다. 불교의 가르침이 무엇입니까? 팔정도라고 하는 것이에요. 정견 하면 바르게 봐라. 정사유, 바른 정신을 가져라. 바른 생각을 가져라. 정언, 바른 말을 해라. 정업, 바르게 행동해라. 정명, 바르게 생활해라. 이렇게 8가지 바른 것을 가르치는데 이 모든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윤리를 말하는 거예요. 인간이 행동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불교만 그런 게 아닙니다. 유교도 마찬가지예요. 세상에서 말하는 종교들은 다 똑같은 모습이에요. 인의, 예지, 충효를 말하죠. 유교가 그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람들이 만든 종교들은요, 그 핵심은 사람들의 바르게 살아가는 그 노력들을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굉장히 매력적이죠. 인간이 노력하면 뭔가 될 수 있는 것 같고, 뭔가 신이 기뻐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 같고, 뭐 이런 것이에요. 이런 가르침이에요. 이런 매력이 있었기 때문에 이 종교는 세상으로 퍼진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 안에서도 이런 가르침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성령을 통하여 알았고 이것을 디모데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이건 잘못된 가르침이다. 귀신의 가르침이다. 악한 영의 가르침이다. 라고 알려주는 것입니다. 왜요? 인간의 노력으로는, 인간의 바른 생활로는 하나님께 도달할 수 없습니다. 왜요? 죄를 용서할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지은 죄를 어떻게 용서합니까? 바른 말을 함으로, 바른 행동을 함으로, 음식을 금함으로, 결혼하지 않음으로 자기가 지었던 죄를 용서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게 함으로 용서되는 게 아니에요. 자기가 지었던 그 죄는 여전히 남아있는 겁니다.
4절 5절 말씀 보면 이렇게 써있죠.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하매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그것을 절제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는 것을 알라고 말합니다. 믿음으로 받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진리는 무엇입니까? 믿음과 은혜예요. 소망을 자기 자신의 노력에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는 것입니다. 오늘 본 말씀 10절 말씀 보면 그렇게 써 있죠. 10절 말씀 읽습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힘쓰는 것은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아멘. 여러분, 이것이 진리입니다. 우리의 노력과 우리의 절제, 금욕으로 거룩함에 이르는 게 아니라 우리의 구주가 있다는 거예요. 그분을 믿으라는 것이에요. 그분께 소망을 두라는 거예요. 너의 행실과 너의 노력에 소망을 두는 게 아니라 너를 구원하시는 구주께 소망을 두라. 이것을 가르치라는 것입니다. 이것으로 사람들을 깨우칠 수 있다면 너는, 디모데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말씀을 가르쳐라. 네가 받은 그 좋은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라 라고 다시 한번 디모데에게 흔들리지 않도록 말씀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라. 너희들도 깨닫지 못하고 확인도 안 되는 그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연습하라. 말씀과 기도로 나가라. 네가 배운 그 말씀, 다시 그 말씀 앞으로 나가라. 기도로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해라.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과 교제하라. 그것은 금생과 내생의 생명의 약속이 있다는 것을 너는 알고 이것에 힘을 쓰라 라고 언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기 위해서요. 선물을 주시기 위해서요. 그 선물은 무엇이었습니까? 자기의 생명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자기 자신을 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은 거예요. 십자가를 지시고 그 위에서 죽으심으로 주님께서는 모든 인간들이 용서받을 수 있는 구원의 문을 여신 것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 9절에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 은혜를, 십자가의 은혜를 말합니다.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구원을 받은 것은 믿음으로 받는 거예요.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믿음으로 받은 것입니다. 이것이 하느님의 선물이라고 말합니다. 선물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선물은요, 공짜라는 거예요. 값이 없이 받는 거예요. 내가 노력을 해서 구원을 받으면 그것은 선물이 아닌 거예요. 내 노력의 결과물인 것이죠. 인간이 구원을 받는 것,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것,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것, 거룩해지는 것, 의롭게 되는 것은요, 하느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피 흘리심으로 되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에서도 강조하는 게 무엇입니까? 믿음이에요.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에요. 로마서 3장 말씀을 읽어드립니다. 로마서 3장 23절 24절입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는 존재예요. 노력으로 갈 수가 없어요. 내가 고기를 먹지 않는다고, 살생하지 않는다고 하나님께 도달할 수가 없어요. 우리는 죄인이에요. 누군가 이 죄를 대신 속량해 줘야 돼요. 죄가 하나도 없는 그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와서 죄가 없으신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속량해 주심으로 우리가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것입니다. 로마서 3장 25절부터 27절 말씀 읽어드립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곧 이때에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사 자기도 의로우시며 또한 예수 믿는 자를 의롭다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자랑할 때가 어디니냐? 있을 수 없느니라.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라. 의롭다 하는 것은 믿음의 법으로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지만 공의 하나님이에요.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장차 하나님이 최후 심판하실 때도 모든 사람이 행한 대로 심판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 공의의 하나님, 그 공의의 하나님의 공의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은 예수님께서 그 공의의 심판을 대신 받는 거였어요. 그것이 십자가란 말입니다. 우리는 그 십자가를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거예요.
행위로 의로움에 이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거룩함에 이르려고 하는 게 아니라 믿음으로 의로움에 이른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가진 의는 율법에서 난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것입니다. 믿음으로부터 의롭다함을 얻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될 게 무엇입니까? 첫 번째는 미혹의 영이 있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가르침이 있다는 거예요. 귀신의 가르침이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항상 우리 자신을 주목하게 합니다. 네가 어떻게 하면 잘 될 수 있어. 네가 어떻게 하면 거룩함에 이룰 수 있어. 이런 가르침이 있다는 거예요. 그 가르침을 간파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 가르침이요, 어떤 목사일 수 있어요. 그 가르침이요, 어떤 유명한 사람일 수 있어요. 그 가르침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요, 우리의 구주에게 주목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내 자신이 아니라, 내 자신에게 소망을 두는 게 아니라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께 소망을 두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오늘 하루 살아갈 때 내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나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주님, 내 안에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합니다. 내가 내 구주 예수님을 의지합니다. 나에게 힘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고 나와 동행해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가지고